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은혜 받으실 하나님의 말씀 고린도전서 3장 16절 17절 말씀, 우리 같이 한 목소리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더럽히면 하나님이 그 사람을 멸하시리라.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하니 너희도 그러하니라. 아멘. 네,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옆에 분들과 반갑게 인사하겠습니다. 잘 오셨습니다. 은혜 많이 받으세요. 네, 우리가 건강해야 질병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몸이 이렇게 좀 허약하면 자꾸 이런저런 병이 있대. 그러면 그 병이 자꾸 나에게 오는 거죠. 그래서 건강한 몸이 되는 게 중요합니다. 영적으로도 마찬가지예요. 영적으로 우리 몸이 좀 건강해야 여러 가지 복잡한 일들이 있을 때 저나 여러분이나 잘 이겨내는 줄 믿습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교회도 건강해야, 때로는 교회도 사람들이 모여있기 때문에 이런저런 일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교회가 건강하면요, 시험이 찾아왔을 때 분별할 수 있어요. 교회가 영적으로 건강하면요, 때로는 혼란스러운 일이 있을 때도 그것들이 잘 해결되는 겁니다. 영적으로 건강한 사랑하는 우리 교회 될 줄 믿습니다. 건강한 교회는요, 겉으로 보기에 아주 이렇게 건물도 좀 막 크고, 건강한 교회일까요? 그걸로 그렇다고 다 안 건강한 교회는 아니고요. 네, 건물로 외형으로 본다는 게 아니죠. 어떤 교회 가니까 막 재정이 든든해, 막 돈이 많은 교회예요. 그걸로 건강을 판단할 수 있을까요? 아니, 재정도 든든해서 건강한 교회도 있겠죠. 근데 그걸로 판단할 게 안 된다는 거죠. 건강한 교회는요, 다양한 어떤 행사들, 프로그램들이 교회에 많은 거죠. 그러면 건강한 교회입니까? 그것도 아닐 수 있어요. 여러분, 건강한 교회는요, 그런 것들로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만나는 교회, 건강한 교회입니다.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 건강한 교회입니다. 기도하는 교회, 건강한 교회입니다. 사랑방에서 서로 격려하고 축복하고 응원하는 성도들로 꽉 차 있는 거죠. 그게 건강한 교회. 전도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볼 줄 아는 교회. 교회의 재정이 다 교회에 뭘 하기 위해서만 쓰는 게 아니고 거긴 조금 쓰고 자꾸 바깥을 위해서 전도와 선교, 어려운 분들도 다른 교회들을 위해서 자꾸 쓰는 교회. 이런 교회들이 건강한 교회라는 거죠. 사랑하는 우리 교회가 건강한 교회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래서 교회는요, 표지판이다 이런 이야기를 해요. 하나님의 나라는 어떤 곳일까? 교회를 보면 알 수 있다는 거지요. 그래서 표지판이라는 거예요. 어떤 경우에 창문이다라는 이야기도 해요. 들여다보니까 창문을 통해 들여다보니까 카페야. 들여다보니까 그냥 집이야. 창문 들여다보면 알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창문 들여다보면, 우리 교회 창문을 들여다보면 여기가 어디가 돼야 될까요? 천국이 돼야죠. 그래서 교회는 창이다, 창문이다 이렇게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는 통로다라고도 이야기해요. 통로. 복음의 통로 교회인 줄 믿습니다. 교회 오니까 복음을 듣는 거죠. 예수님이 누구신지, 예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내가 지금 누구로 살아가야 되는지 교회 안에 들어오면 깨닫게 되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통로다라는 말을 쓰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는 건물이 아니에요. 교회는 사람입니다. 교회는요, 하나님이 거하시는 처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제목이 나는 교회를 세우고 있습니까? 라고 정해봤어요. 그래서 세우다라고 하는 것은요, 건물을 짓는다 이런 의미보다는요, 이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어 간다라는 의미가 되거든요. 정말 우리는 교회를, 공동체를, 이 교회라는 공동체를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여보세요? 네. 사랑하는 우리 교회, 우리 교회를, 이 공동체를 여러분이 아름답게 만들어가고 있습니까? 그래서 그렇게 하고 계신지 안 하고 계신지를 한 세 가지로 진단을 좀 해보려고 해요. 첫 번째는 뭐냐면요, 교회는 하나님의 뭐라고요? 집입니다. 여러분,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에요? 내 집이에요?
교회는 내 집이 아니에요. 교회는 누구 집이에요? 하나님의 집이에요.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 보니까요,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신 것을 알지 못하느냐? 아멘. 하나님의 임재가 머무는 지성소가 바로 교회입니다. 그런데 그 다음 절 17절에 보니까요, 이렇게 말씀이 또 이어져요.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어떻게 해요? 여기서 더럽힌다고 하는 것은요, 망가뜨린다, 썩게 한다는 거예요. 교회를 망가뜨리고 교회를 썩게 만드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하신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 사람을 어떻게 하시리라? 멸하시리라. 무서운 말씀이죠. 무심코 내뱉는 말이 있어요. 교회 안에서 말이죠. 분열을 조장하는 비판도 있어요. 여기저기서 막 시끄러운 일도 있는데 때로는 무관심하게 그냥 구경만 방관만 하는 태도도 있어요. 여러분, 이게 다 하나님의 집을 해치는 태도입니다. 하나님의 집, 교회를 건강히 잘 지켜나가는 게 중요한 거예요. 교회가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하는 건요, 정체성의 정체성. 교회의 정체성. 교회의 정체가 무엇이냐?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정체는 뭡니까? 하나님의 자녀잖아요. 그렇죠? 교회의 정체는 누구의 집? 하나님의 집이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머무시는 지성소지요. 그래서 이 하나님의 집을 망가뜨리는 사람이 없게 해야 돼요. 저와 여러분이 그래서 조심해야 된다는 거예요. 때로는 비난하고 냉소적이고 무관심한 거. 여러분, 이게 하나님의 집을 해치는 행위입니다. 디모데전서 3장 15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보세요. 만일 내가 지체하면 너로 하여금 하나님의 집에서 어떻게 행하여야 할지를 알게 하려 함이니 이 집은, 하나님의 집은, 성전은 살아계신 하나님의 교회요 진리의 기둥과 터니라. 아멘. 그 다음 또 에베소서 2장 22절에 보니까요, 너희도 성령 안에서 하나님이 거하실 처소가 되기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어떻게 한다고요? 지어져 가느니라. 아멘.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집입니다. 이 교회의 정체, 교회의 정체성이에요. 근데 이 하나님의 집은 이미 완성됐을까요? 아니에요. 지어져 가는 거예요. 계속 지어져 가는 거예요. 계속 지어져 가는 거예요. 교회는요, 두려움과 경외심으로 대해야 됩니다.
그러면 좀 더 구체적으로 한번 두 번째를 볼까요? 두 번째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교회를 세우는 사람은 성숙한 태도를 가집니다. 이건 우리의 태도를 보는 거예요. 교회를 건강하게 만들어가기 위해서 우리의 태도가 어때야 되는가? 그걸 한번 점검해 보는 겁니다. 에베소서 4장 1절에서 3절 말씀에 나와 있는데요. 제가 한번 천천히 볼게요. 그러므로 주 안에서 갇힌 내가, 지금 바울이 갇혀 있습니다. 에베소서는 옥중서신이라고 하지요. 갇혀 있음에도 불구하고 에베소 교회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쓴 편지, 이게 바로 에베소서예요. 갇힌 내가, 바울이 너희를 권하노니, 성도들에게 권하노니 너희가 부르심을 받은 일에 합당하게 행하여. 어떻게 해야 합당하게 행하는지 5가지가 나와 있어요. 모든 겸손과, 두 번째 뭐지요? 온유로 하고, 세 번째 오래 참음으로 사랑 가운데서 서로 용납하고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힘써 지키라. 아멘. 한 가지씩 한번 볼까요? 첫 번째는 뭐였죠? 겸손이었어요. 겸손. 겸손은 자신을 낮추는 겁니다. 여러분, 자신을 낮추는 게 쉬울까요? 쉽지 않습니다. 내가 더 많이 배웠거든요. 내가 더 많이 알거든요. 내가 더 많이 가졌거든요. 내가 더 힘이 세거든요. 내 말빨이 좀 더 세거든요. 그러면 겸손하기가 어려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교회를 우리가 세우기 위해서는, 교회의 공동체를 건강하게 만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자기 주장을 내려놔야 돼요. 남들보다 더 잘하는 게 있어도 겸손하셔야 된다는 건 내려놔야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를 한번 볼까요? 두 번째는 뭐냐면 온유입니다. 온유. 온유는 부드러운 거예요. 스스로 절제하는 힘입니다. 아유, 그렇게 할 줄 아는 것도 없고 어디다 써, 어디다 써. 때로는요, 우리가 자녀를 키울 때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있어요. 근데 잘 보시면 하나님께서 아무 쓸데없어 보이는 사람 같은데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용하시는 줄 믿습니다. 희한하지요. 남들보다 더 할 줄 아는 게 없는 것 같은데, 근데 하나님은 그 성품을 들어 사용하시더라고요. 부족한데, 연약한데.
겸손하고 온유한 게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요, 오래 참음이에요. 여러분, 오래 참음이라고 하는 건요, 말 그대로 오래 참는 거예요. 왜 오래 참을까요? 관계를 깨뜨리지 않기 위해서 참는 거예요. 여러분, 교회라는 공동체를 아름답게 세워가기 위해서 오래 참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참고 또 참는 거, 이게 오래 참음입니다. 한번 내가 뒤집어 엎고 딴 교회 가고 말지. 내가 이런 푸대접을 받고, 내가 이런 욕을 얻어먹고 오해를 받고 이런 원망을 들어가면서 이 교회를 다닐 이유가 있어? 그러지 마십시오. 오래 참음으로 교회를 건강하게 세워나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요? 주님이 참으셨잖아요. 여러분들 보고 일부러 무조건 참으라는 게 아니에요. 주님이 참으셨잖아요. 주님이 참으신 걸 보고 닮자는 거죠. 네 번째는 뭐라고 적혀 있습니까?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하는 것. 여러분, 교회 안에서 완벽한 사람은 있을까요? 목사가 완벽할까요? 아니죠. 여기 신앙생활 제일 잘하는 분이 누구실까요? 네, 하나 둘 셋 한번 가르쳐 볼까요? 네. 혹시나 그분이 있다고 해도 완전하지 완벽하지 않습니다. 신앙생활을 아주 탁월하게 잘하는 분이어도 실수하고 잘못할 수 있어요. 그런 분을 어떻게 한다고요? 사랑 가운데 서로 용납한다는 거죠. 다섯 번째는 뭡니까? 평안에 매는 줄로 성령이 하나 되게 하신 것을 어떻게 지키라고요? 공동체를요, 지속적인 노력을 해야 세워나갈 수 있는 거예요. 힘써, 이 힘써라는 말이 여기서 중요한 말 중에 하나예요. 힘써 지켜야 돼요. 요 다섯 가지는 태도입니다. 태도. 교회를 세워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꼭 알아야 하고 한 가지라도 붙잡아야 될 태도인 거예요. 겸손하시고 온유하시고 오래 참으시고 용납하시고 힘써서 지속적으로 공동체를 평안한 매는 줄로 지켜나가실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세 번째 한번 보겠습니다. 세 번째. 같이 한번 읽어봐 주세요. 교회를 세우는 작은 실천이 교회를 살립니다. 첫 번째는 교회는 하나님의 집이다라고 정체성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둘째는요, 우리의 태도의 결단인데요. 교회를 세우는 사람은 성숙한 태도, 이 다섯 가지, 한 가지라도 우리가 좀 지켜야 되겠다라는 결단의 말씀을 좀 드렸어요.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요, 우리가 실천해야 될 부분인 겁니다. 작은 거 하나라도 좀 실천하자는 거죠. 어느 날 하나님께서 특별히 사울에게 말씀하셨어요. 사도행전 9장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 이 사울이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서 옥에 가두고 해치고 아무튼 살기가 등등했습니다. 그런데 다메섹으로 가는 길 위에서 이 사울이 누구를 만나요? 예수님을 만나는 거죠. 예수님 만나고 사울이 변했어요? 안 변했어요? 변하잖아요. 회심하잖아요. 이 회심한 사울이 자기가 지금까지 핍박했던 교회로 들어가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면 교회 공동체 안에서 환영해 줄 수 있습니까? 여러분, 이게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또 다른 위기를 맞이하는 거예요. 아니, 이거 얼마 전까지만 해도 우리의 은신처에 쳐들어와서 우리를 잡아 옥에 가두었던 사람인데 예수님 만났다고 위장하는 거 아니야? 거짓말하는 거 아니야? 우리 안에 들어와서 은근히 들어와가지고 우리를 다 잡아서 끌고 가려는 계획 아니야? 교회가 또 다른 위기를 맞이하는 거예요. 근데 그 가운데 한 사람이 등장하지요. 사도행전 9장 27절에 보니까요, 누가 등장해요? 바나바가 등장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나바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바나바가 어떻게 했나 보세요. 바나바가 데리고 바울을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보았는지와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였는지를 전하니라. 아멘. 바울이 어떻게 예수님을 만나는지를 전하는 거죠. 여러분, 바울의 과거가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끔찍한 과거가 있어요. 스데반 집사님이 돌에 맞아 죽을 때 옆에서 아마 주동자였던 것 같은 생각도 들어요. 그 옷을 들고 있었거든요. 젊은 청년인데도. 우리의 과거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있으세요. 아마 과거가 있는 누군가가 우리에게 들어올 수도 있어요. 사람 속을 모르겠어요, 저도. 여러분, 사람 속을 아세요? 그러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사람 속을 모르지만 우리가 실천해야 될 부분이 있음을 정확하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 목사인 저도 여러분들도 여전히 죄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교회라는 공동체는요, 물론 법정적 의인이 모여 있기는 하지만 다 죄인이에요. 죄인 아닌 분이 없어요.
그런데 누군가 과거가 있는 사람이 오면 우리 공동체에 들어오지 못하게 하는 거죠. 지금 예루살렘 교회의 이야기입니다. 혹은 요즘에 현대 교회도 그럴 수 있어요. 근데 바나바가 실천을 하는 거지요. 아까 말씀했던 그 5가지를 실천하는 거예요. 그리고 품어주려고 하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누군가 사랑하는 우리에게 처음 찾아왔다면, 아, 누구야? 누구야? 저 사람 누구야? 인상 별론데? 누구야? <laughs> 그러지 마시고 먼저 이렇게 다가가셔서 어떻게 할까요? 따뜻하게 인사하는 거죠. 생각나세요? 미인대칭? 또 해야 되게 생겼네. 네, 또 잊으셨네. 네. 미소 띄우고 인사하는 거. 인사하시면서 본인 소개를 하시는 거죠. 네. 사랑하는 우리에게 잘 왔다고, 잘 온 거라고. 네. 뭐 얼굴이 인상이 교회 다니게 생겼네, 아니면 뭐 범죄자형이네, 뭐 인상이 더럽네, 뭐 <laughs> 이런 얘기보다는 따뜻하게 미인하시는 게, 미소 띄우고 인사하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묵묵히 섬기는 거죠. 누가 나를 알아주지 않아도 그 섬김의 자리에서 묵묵히 섬기는 거예요. 그리고 힘들고 어려운 분들, 요즘 환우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계속적으로 중보하는 거죠. 기도하는 거예요. 있는 자리에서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하나님이 언제 회복시켜 주실지 모르지만 또 기도하고 또 기도하는 거죠. 그리고 이해해주고 용납하는 것. 여러분, 이게 건강한 교회를 세워가는 데 있어서 중요한 작은 실천입니다. 다 목사가 되시지 마세요. 그렇죠? 그러실 필요 없어요. 지금 있는 그 자리에서 여러분들이 섬기시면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부지런히 달려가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훗날 세월이 좀 더 지나서 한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서 우리가 이때를 한번 떠올려 보면, 아, 그래, 힘들 때도 있었지. 마치 예루살렘 교회가 바울이 들어올 때 위기가 있었던 것처럼, 아, 힘들 때도 있었지. 5년 전에, 아, 10년 전에 힘들 때가 있었지. 그런데 하나님의 은혜로 오히려 교회를 세워주시고, 아멘, 건강한 교회를 만들어주시고 우리가 평생 그 교회에서 신앙생활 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셨지. 세월이 지나고 이런 고백이 우리의 입술에서 간증이 돼서 신앙 고백으로 나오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러면요, 그 은혜가 사랑하는 우리 가족들에게, 우리 자녀들에게 흘러가는 거예요.
얼마나 감사해요. 그렇죠? 모든 걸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안 돼요. 하나님이 하셨기 때문에 오늘 이 시간에 저 여러분들이 여기 있는 줄 믿습니다. 나는 교회를 세우고 있는가? 알게 모르게 교회를 무너뜨리고 있는가? 저나 여러분이나 한번 잘 돌아보셔서 오늘 이 시간 이후서부터 교회를 든든히 세워가는 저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우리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주여 한번 부르짖고 잠깐 말씀 생각하면서 기도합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은혜 주셔서 예수 그리스도 피값으로 산 교회가 건강하게 세워질 수 있게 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은혜의 벽돌 한 장 한 장 쌓아가며 아름답게 교회를 지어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교회를 사랑합니다. 성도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목사님을 사랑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성도님을 사랑합니다. 끊임없이 우리가 사랑하고 축복하는 말들을 통해서 섬기면서 조용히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 부여잡고 살아갈 수 있는 우리들 될 줄 믿습니다. 하나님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이 저녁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 그 은혜 때문에 힘차게 살아갈 수 있도록 믿음의 발걸음을 내딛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지금까지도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앞으로도 하나님이 하실 줄 믿습니다. 이왕이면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교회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전주와 민족과 세계의 복음화를 하는 데 있어서 사용해 주실 줄 믿습니다. 세계를 먹여 살리는 우리 다음 세대가 리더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 충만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되시게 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